자, 이 친구들을 이 친구들을 전부 다 사라고 생각을 한다 이 말이고, 탄젠트 요 친구를 육십칠 점 오 도? 이게 뭔데? 없지. 이런 거 만들어줘야겠죠. 만들어주려면 이리저리 꺼보자. 자, 이렇게 한번 꺼볼까? 요렇게 먼저 한번 꺼봤어요. 그랬을 때 얘는 사십오 도의 절반이지. 왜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을 가운데 수직으로 찍 내리면 요거 반띵 되죠. 그래서 얘가 이십이 점 오 도가 되겠네. 됐나? 그럼 얘가 얼마고? 구십 빼기 이십이 점 오 하면은 오야, 육십칠 점 오가 되겠네. 그러면 탄젠트 육십칠 점 오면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는 소리네. 오케이? 자, 이거분의 이거 할 수 있나 볼게요. 할 수가 없네. 왜냐면 이거를 알 수가 없잖아. 그지? 이걸 알 수가 없네. 이걸 알아야 뭔가 이거분의 이걸 할 건데 이거 자체를 모르네, 비씨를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이렇게 안 되면은 또 요렇게 쪼개면 됩니다. 요렇게. 됐나? 자, 한 방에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이런 것들은 쪼개, 이리 쪼개보고 저리 쪼개보는 겁니다. 그럼 얘가 사십오죠. 됐나? 이게 직각인 거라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뭐가 발생하냐면 얘가 아까 얼마라 그랬어? 아까 우리 요거 반띵으로 딱 안 해도 백팔십에서 사십오 빼고 나서 백삼십오가 이거 반띵했을 때 여기가 육십칠 점 오일 거 아니야. 됐죠? 그럼 결국 여기서 탄젠트 구하라는 것은 이거분의 이거 구해도 괜찮다고. 됐나? 근데 이건 희망이 있어. 왜냐하면 얘가 사죠. 그지? 근데 이렇게 봐봐라. 일 대 일 대 루트 이다 이가. 그러면 저 사가 루트 이를 먹고 있는 거라. 오케이? 그럼 이거 길이는 얼마냐라고 물으신다면 루트 이분의 사가 요거의 길이겠지. 즉 이 루트 이가 이거의 길이인 거라. 그럼 이거 길이가 나온다. 전체 사에서 이 루트 이를 뺀 게 요거 길이죠. 그 다음 요거 길이도 나온다. 왜? 얘랑 같잖아요. 그럼 이제 탄젠트 육십칠 점 오 도가 나오는 거지. 뭐분의? 사 빼기 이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이인 거라. 됐나? 뭐, 뭐 할까? 이로 약분할래요? 이 빼기 루트 이에 루트 이인데 바로 그냥 유리화 때려버리세요. 사 빼기 이죠. 그 다음에 이 루트 이 빼기, 아, 이 루트 이 더하기 이겠네요. 그럼 얘가 이니까 약분 한 번 더. 루트 이 더하기 일 요렇게 정리하자고. 됐나? 자, 맨 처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잘라서 푸는 거 알고 있고 이렇게 잘라서 푸는 것도 알고 있어요. 근데 한 번 해서 안 됐다고 해서 던지면 안 돼. 다르게 또 꺼보는 거예요. 알겠지? 넘어갑시다. 엔드.